네, 이번에는 십칠 년 전공 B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어, 은하 내에서 그 회전 곡선이 회전 속도가 어, 예상하기로는 이제 B였는데 어, 이제 그 실제로 얻은 것은 A다. 그 차이가 어떤 차이냐, 어, 이유를 비교해서 설명해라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물어본 것은 어, 회전 속도가 어, 세타 제로로 같은 수소구름 A랑 B가 있다. 그런데 은하 회전 각속도를 비교하고 이유를 설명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거를 해보면 어, 우리가 이제 잘 아시, 아시다시피 어, 우리가 은하, 은하 바깥쪽 그러니까를 관찰했을 때 어, 아무것도 안 보여서 어, 이, 가, 이 이론적으로 이제 예상하기로 어, 속도가 감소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었죠. 근데 실제로 관측을 해보니까 어, 속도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거나 혹은 이렇게 속도가 증가하기도 하더라. 그래서 그 까닭은 뭐냐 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어, 암흑물질을 이제 주 키워드로 이제 생각하시고 답안을 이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저기 이제 암흑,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에 의해서 그, 아, 암흑물질의 질량에 의해서 어, 이론적으로 이렇게 추정한 회전곡선 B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속도가 감소하지만 그 질량에 의해서 실제로는 어, 이렇게 그, 속, 운, 그 회전 속도가 일정하거나 혹은 증가한, 증가하는 A의 곡선을 얻게 됐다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주 키워드로 암흑물질 그리고 그 암흑물질의 질량 뭐 이런 내용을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물어보는 것은 이제 회전 속도 세타인데 이 부분은 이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한번 보시면 어, 그 지금 A랑 B 같은 경우는 반경은, 반경은 그 A가, A가 안쪽에 있고 B가 바깥쪽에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속도는 회전 속도, 회전 속도는 세, 세타 제로로 다 지금 똑같습니다. 그 A랑 B가. 그러면 예를 들면 어, 어느 한 이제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호라고 했을 때 어, 회전 속도가 똑같으니까 이만큼 가는 동안 똑같은 거리를 간다는 거죠. 속도가 똑같으니까. 근데 이게 돌아가, 이게 회전을 하고 있, 있는 경우니까 이 안쪽 궤도는 이만큼 이동할 때 바깥쪽 궤도는 덜 돈다는 거죠. 이 개념은 이제 각속도의 개념인 거죠. 그래서 어, 지금 각, 각속도 같은 경우는 각속도, 회전 각속도를 비교하라 했는데 각속도 같은 경우는 지금 더 많은 각도를 가는 거고 더 바깥쪽 궤도로 있을수록 더 적은 궤도로 가겠죠. 적은 궤도.
다 똑같은 속도지만 더 적은 궤도로 간다는 거죠. 그래서 각속도가 더 느리게 됩니다. 그래서 A가 각속도가 더 크고 B가 각속도가 더 작다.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식으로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식으로 이제 이것을 막 증명하시는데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답안을 쓴다면 이제 어 회전 속도가 세타 제로로 같은 수소구름 A와 B의 은하 회전 각속도를 비교하고 이유를 쓰라고 했으니까 어, 은, 어, 은하 회전 A와 B의 은하 회전 각속도는 A가 크고 B가 더 작다. 그 이유는 어, 반경이 어, A가 더 작고 B가 더 반경이 큰데 똑같은 회전 속도 세타 제로로 움직이고 있으니 어, 반경이 더 작은 A는 각속도가 더 크고 어, 반경이 더 큰 B는 더 각속도가 작다. 이렇게 저는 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안 쓰고 이 정도로 간단하게 쓸 것 같네요. 네, 이상입니다.